아니야, 세, 세 군데 생긴 거야.
저건 한 개. 세 군데 보시죠.
이거 좀 물어보세요. 이거 좀 물어보세요.
자, 문종이 또
문종이.
한 장을
예. 이자 저자 하는 좀 놓고.
여기 하는 거 아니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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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.
그거 하는 거야.
여기 여기 여기
거기서 잡아요. 촛대.
좀 이렇게 지내는
촛대는
중간에 모서리 놓 중간에 놔놓을까요?
양쪽 안 누나?
모서리요. 모서리요.
아, 여기, 여기 촛대 있잖아, 한 개 있잖아.
밑에
요거는 요 놔놓을까요?
나 여기 같이 걸린다고요?
초 안에 저 안에 들었을 거. 초 스마트 하던데.
아, 초 저 안에 있다.
준비를 때는 하고 조금 너무 들어가나 그래 지내고
요 앞에 요래 놓을까요?
그리 부산 옆에 여두지 그래.
뒤에 놔야 돼.
이거 이거 하면 됩니까?
그저 저 저 저 저 저 저 조금 뒤로 놔.
아니 아니.
응.
야, 복잡하면 조금 위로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래서 이제 감이 아 사또나 없구나.
감은 없던데.
사과 감이 들어가 있지.
이장님, 이 세 상이 다 똑같은가요?
그렇죠.
똑같은데 원상이 좀 다르지 뭐. 원상만.
아, 원상만 다르고요.
그렇지, 대로. 이거는 약간 앞으로 들어라고.
저번에 진짜 다 진짜 우리 누가 자네하고 동대 둘이랑.
돼지고기가 아니고 아무 고기를 한다.
아, 그 다음에 요거 하고. 예. 됐어. 중간에 얹어놔.
그건 뭔데? 어?
자, 한 분, 한 분 올리죠.
처음부터 안 나.
한 개씩.
최후의 상부터 넣는 거 아이가?
아무거나.
희한한 집들 다 진짜 어리.
아,
저 스타일인데 옛날에 그 뭐야?
돼지 대가리.
한복에 제사를 올리니까 그래 아시고
이제 참석을 타서
저 들어오세요.
그 신은 옆으로.
오른손 앞에. 앞에.
힘들어서 저다 피우고 하지.
옆에는 앉아야 되는
여기 갖다 여기 여기 여기
한번 따로. 알아요? 그다음에
그나마 이쪽 와서 이쪽 잠깐만요. 자, 짠 부으세요.
이난, 이난님의 태어난 자손만 나무 동쪽에 있다고 생각하는 동쪽에 옛날에 혼자가 이렇게 저리 걸어야 된거 아니야?
아니, 강시, 강시.
어.
또 이쪽.